그 최순실 씨 얘기가 또 터져가지고.
최순실 씨.
네네. 그때 과거에 그 박근령 이사장님께서 노태우 대통령한테 편지 쓴 게 또 회자되고 있어요.
예. 우리 정 기자님 잘 생각해 보세요.
네네.
나는 우리 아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받을까에 대해서 난 거기에서 한번 답을 찾고 싶더라고요. 사실은 그 편지가 굉장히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든 거 아닙니까? 실질적으로는. 난 그렇게 봅니다.
그것 때문에 미운 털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는군요.
아니, 그 가족들 입장에서 그렇지 않겠습니까? 나는 그렇게, 난 개인적으로 난 그 생각에 변함이 없어요. 내가 벌써 아내하고 세월이 벌써 근 10년이라는 세월 아닙니까? 2년 된 지가.
네.
그동안 10년 동안 내가 느끼고 보고 듣고 한 것들을 종합해 보면
네네.
나는 상당히 거기에 대한 의혹을 가지죠.
그 신총재님은 그 최태민 목사 일가를 뭐 실제로 보거나 이러신 적은 전혀 없고,
전혀 없죠, 저는.
얘기를 들은 바도 전혀 없으세요?
조각조각 듣긴 들었는데, 조각조각 들은 거 가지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.
네네.
내가 봤을 때는. 아다시피 나는 정확하지 않으면은 곤란한 거지. 그 대통령께 무슨 방송을 보고 알았는데 무슨 브로치와 무슨 뭘 사다 드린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거 하나는 자신 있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
네네.
대통령을 둘러싸고 있는 세력, 두리뭉실하게 했지만은 대충 감 잡으시면 될 거고요.
네네. 네네.
정윤회 씨하고 아주 가까웠던 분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인데,
네네.
정윤회 씨가 어찌됐든 간에 자기 청춘을 바쳐서 대통령 만들기에 일조한 건 팩트라는 거죠. 그분 말씀이.
네네. 네.
자기 청춘을 바쳐서 대통령 만들기에 일조한 건 사실이고, 이 정권의 가장 큰 피해자가 정윤회라고 표현을 했어요, 그분이.
네. 네네.
그리고 실질적으로 정윤회 정 실장은 바지에 불과하다. 그 뒤에 그 부인이 있다.
네.
그거는 내가 어떤 분을 통해서 한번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보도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게 진짠가? 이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 내가 뉴스 보고. 유일하게 우리 아내는 그 최 목사를 인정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? 나는 과거에 조각조각 난 것들 다 조합을 해보니까 왜 우리 아내가 끊임없이 고립되어 있었던가.
네네.
근데 거기에는 바로 그 당시 노태우 대통령에게 올린 그 탄원서가 결정적인 거였을 것이다.
어,
그 아내가 그렇게 해서 거의 은둔 생활을 했는데 저를 만나서 세상 속으로 나온 거 아닙니까?
네네네.
아내가 세상 속으로 나오고 아내가 주목을 받으면은 누군가는 불안해지겠지요.
네.
그 불안해지면 나는 삼형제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삼형제들은, 가족들은 내가 정치적으로 성공해 주길 나는 바란다고 믿고 있거든요. 나는 자신 있습니다. 이 정권이 끝나고 나는 반드시 일어날 겁니다. 일어나서 보란 듯이 우리 아내를 괴롭힌 거에 대해서는 내 보란 듯이 파헤칠 겁니다. 우리 아내가 브로치나 목걸이를 사서 제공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? 라는 건 내 이야기죠. 그거를 대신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결론은 어떻게 되겠죠? 우리를 가까이 못 가게 막아야 될 거 아닌가요?